레드벨벳 먹어.
어제 찍어야지.
나 브이로그 찍음.
아, 진짜?
그거 하려고 막, 막학, 막, 막학기.
아파트? 만들기?
응, 별로 맛없어. 응. 실망이야. 응. 이거 다 먹고, 이거 먹고.
한 입 해. 밖에 비 아직도 많이 와?
응? 많이 안 와.
많이 안 와?
킹밖에 안 해.
아니 도대체 뭐하냐?
아, 바지, 바지 내리다가 손가락 꼈나?
에?
다시 봐봐.
포기하지 않는.
바지 때까지.
이게 개빡침 이제.
<laughs> 아니, 지금.
개빡쳐서.
어, 뭐 하는데, 진짜. 야!
니 뭐하냐?
아, 우산 가지러 갔음? 뭐래?
민주야, 우리 지금 상당히 화가 나 있거든?
뭐래? 뭐래? 왜냐면 배고파서.
지금 몇 층이야? 일 층이라고? 와, 진짜 스산하다, 야.
그러니까.
너무 추워요. 저는 태극기네요?
그러게. 니는 하얀색이고 난 검은색이고 니는 빨간색이고 난 파란색이네.
아, 잘 들었습니다. 아니, 저거 돌고래 아니야?
야, 여보세요 한번 해줘.
여보세요? <laughs> 돌고래 씨.
돌고래 씨야 왜
옆에는 뭐죠? 성냥인가? 야, 잘 만들었다, 근데. <laughs> 와, 헨젤과 그레텔인가 봐.
어, 이거 귀엽다.
이거 쿠키런이네.
헐.
이거 헨젤 그레텔이네.
근데 어, 과자집에 놀러 가고 싶다.
냥이잖아. 와, 어린 남자잖아.
씨발 그만해.
<laughs> 우와. 아, 오늘 딱 샤브샤브 먹기 좋은 날이다.
미쳤다.
그럼 네가 잘 보고 잘 조심히 들어야지.
이거 얼마나 보여야 될지.
삼분의 이, 삼분의 이. 아니, 샤브샤브 깨끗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있나 혹시?
없음. 완샷.
완샷.
이거 혹시 방해하면 혼남?
응? 그 네가 글 좀 날라가가지고.
아, 그거 갠톡으로 보냈어.
아, 그 조재영 니 만든 거 파일 보냈나? 아니. 무슨 무슨 배짱이야? 하면 다시 그렇죠.
응? 아, 이거 한번 클릭 한 번만 해봐. 아, 이게 두 개 다른 거야,
근데 둘이 합쳤음. 여기 끝에. 어, 약간 쏟아진 주스가 생겼는데.
아, 오늘
오늘 술?
투표하는 날이야?
오늘 술? 뭐? 오늘 술? 아, 어. 그건 들었지. 근데 그냥 오늘 술? <laughs> 들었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 한 거니. 주영아, 좋아?
아, 아쉽다. 더 빨리 찍었어야 되는데. 살 수가 없네, 살 수가. 마산 사투리 한번 보여줘라.
뭐하러?
<laughs> 관통아.
니는?
니는.
아, 존나
얼굴 나오는데 어떡해?
얼굴 나와도
어차피 마스크 써가지고.
아니 좀. 아니.
아, 얼굴이 너무.
얼굴이 너무 크게 나.
정류장은 이시아폴리스 롯데몰 건너입니다.
그래도 약간 자극적이지 않아?
응, 그래가지고 포트폴리오 얼마 몇 퍼센트 완성인데? 나는 이십.
근데 피, 피티 디자인 아 먹었다 사와야 돼. 아 아니야 먹었.
우와, 햄도 있네.
응.
차가 차가. <laughs> 아, 차가. 뭐야?
다 했잖아.
너무 괴리감 들어.
맞지?
올리브인 줄 알았는데 치즈네.
치즈라니.
볼사가 흘렸어.
아유 진짜.
진짜 있긴 하겠다. 거기는 딱 이거랑 이것만 나오잖아.
그렇긴 해.
나도 나오나요? 응. 아니 사람은 안 나오고. 얼굴 다 알려준다고 괜찮나?
우리 구독자 없잖아.
<laughs> 이백.
나야 나.
신청 찬양은 이제 어, 방송으로 우리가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. 문자는 샵.
너무 슬프잖아. 난 진짜 안 올라 했는데.
근데 진짜 이제 완전 학교라는 걸 안 다니잖아. 그래서 좀
그냥 뭔가 텅 빈 교정과 자기가 너무 이제 쓸쓸하고 그렇다 하기도 너무 마음 아프고.
그냥 그리고 막 우리가 다 자꾸 우리가 힘들었을 텐데 너희가 지친 모습으로 들어왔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다 막.
백육 호에 들어오는 너희들의 지친 어깨가
그니까. 근데 또 우리가 막
눈물 버튼 제대로 눌려줬거든요. <laughs> 마스크 젖을까봐 마스크도 못 쓴다고.
짜자잔, 탕전면이에요.
이 왼손잡이라고 여기 놔주는 이 섬세함. 얄낀데. 귀엽다. 나.
어이구, 안녕하세요.
진짜 피곤해 벌써? 나 브이로그에 나와도 돼?
이미 이미 찍어놓고.
나와도 돼? 알겠어. 재밌나 본데?
아, 이거 날개 쓸까?
어? 이거 많이 들어봤는데. 난 이거 할래.
난 뭐하지?
보이나? 진심인 편. 그러면 여기 만들어진 걸 가져가면 되는 거야?
응, 뒤에.
오.
다 하나밖에 없네?
네.
이쪽에 앉아서 못 봤나?
진짜 좋아.
이렇게 해야 된다고 배웠네.
어.
완전 예쁘다. 엄마.
근데 이미 다 실물은 봤잖아.
아, 다르죠, 그래도. 새, 새 상품. 입어볼까, 위에?
좋아. 너무 <laughs> 너무 예쁘다. 야, 너무 예쁘다. 아니, 안에 플라티 입고 입으니까 딱인데? 일부러 노리고 그거 입었어, 오늘?
아니요. 아, 딱 맞네. 운명인가 보다.
어, 진짜 예쁘다. 어, 이거 입으니까 이거 이렇게 딱 보이더라.
진짜 확 산다.
아니, 사장님이 머뭇거리면서 먹어, 먹어. 먼저 먹지?
그럴 수 없죠.
뭐 머뭇거리면서 아, 내가 갑- 뭐 노안이 왔나 이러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내가 엥? 왜요? 이러니까 어제 네 목을 봤는데 뭐가 묻었길래 <laughs> 한참 봤다면서 근데 타투더라? 이러길래 언제 했냐? 이래가지고 아 얼마 안 됐다. 여름에 했다.
아, 우리 처음에 그렇게 볼 수 있겠다.
어. 예쁘다. 좀 다른 핏인데 나랑?
아, 아, 그래요?
이거 내가 사준 거잖아.
뭐야?
햄찌.
힙지만. 근데 내가 힙지 왔는데, 아, 힙지가 뭐야? 음, 진짜 이상하다. 그래서 진짜 오베다가 그게 최근에 본 유튜브가 이렇게 잘못 나- 나도 사기당하고 있는 건가?
어.
전화하면 안 되나? 하고 있었는데
놀랄까 봐.
사기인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노, 아니나 다를까 류혜진은 <laughs> 눌러도 안 봤다. 좋아?
체면.
좋아?
당연하지.
어때?
음.
씹지도 않았잖아.
이것은 제주도의 유자맛?
아, 음.
일본 호텔.
아, 가야지.
아, 너무 새해 간다고 너무 살짝 형식적인 절차가 아닌가? 후인데.
그건 근데 그건 그래. 근데 졸, 음, 너무 예쁘지?